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4월 첫 번째 일요일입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또 한 주가 전개되는데, 오늘 방송을 통해서 reopening 관련, 그리고 최근에 시멘트 가격 폭등, 여기에 따른 종목군들을 다음 주에 투자할 종목으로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시간에는 기존에 소개했던 요 인탑스, 이랜텍, 그리고 이제 인탑스, 그리고 빅데이타 인공지능 사업을 하는 데이타솔루션, 요 기업에 대해서 점검을 합니다. 이랜텍은 뭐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변화와 혁신으로 무장한 첨단 디지털 산업의 작은 거인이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특히 하는 사업 중에서 전자담배 사업 부분이 상당히 지금 매출에 긍정적인 요인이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인탑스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휴대폰에서 이제 가전 또는 자동차 이쪽으로 이제 변화되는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고, 오늘은 또 인탑스가 이제 태양광이나 풍력 또는 수소 에너지, 이거 뭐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잖아요. 신성장 동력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빅데이타 인공지능 데이타솔루션을 신규로 소개합니다. 시간은 뭐 한 10분 안쪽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자, 먼저 이제 인탑스 이랜텍의 주가, 이랜텍의 주가는 여기 화살표를 작게 표시해서 이제 보일지 모르겠어요. 요거를 지우고, 요날 이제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소개를 했죠. 그래서 요 보면은 이제 요날 소개를 하면서 한 이틀 뜨고 또 하루 조정받고 그러면서 지금 한 반전이 계속 전개되는 모습인데요. 이제 주말에 신고가를 내는 모습이에요. 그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주봉으로 보면은 3주 연속 상승의 모습. 이 이랜텍의 주가는 최근에 약간 좀 거칠게 올라가는 모습이죠. 물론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증권사 리포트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목표치를 한 25,000원 이상 봅니다. 지금 이제 18,250원인데 일단 3주 연속 상승의 모습을 보여서 단기적으로는 약간 부담은 됩니다. 그러나 기업 내용 대비로 아직도 충분히 추가 상승의 매력이 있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종목에 대한 수급 구도를 보면은요, 이 기관과 외국인, 특히 이제 외국인 샀다 팔았다 하는데 외국인의 점유율이 점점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 주식은 외국인이 한 5% 점유율을 보이다가 그간에 이제 상당히 많이 팔으면서 3%대로 줄어들었고, 또 지금은 다시 이제 5%대, 특히 이제 주말하고 목요일하고 금요일 날 또 외국인의 매수가 전개되고 기관은 최근에 꾸준히 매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업의 향후 전망, 실적 이런 부분이 긍정적이고 주가도 잘 올라가지만 지금 매매 주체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가 꾸준히 전개되는 모습이어서 이 증권사 리포트에 나온 목표치 25,000원 이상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우리는 뭐 그렇게 보는 것은 조금 그렇고요. 일단은 2만원 이상은 일단 충분히 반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이랜텍 매매하는데 좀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인탑스는 이제 상대적으로 아까 이제 뭐 친환경 에너지 쪽에서 이제 성장 동력을 또 찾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인탑스는 최근에 조정받았어요. 물론 이제 주말하고 목요일 날에는 양봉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요것도 이제 그 친환경 에너지 쪽 성장 동력이 긍정적이고 이 전고점을 눈앞에 놔두고 있는 모습이죠. 전고점이 42,000원대입니다. 지금은 36,000원. 그러면 전고점만 돌파한다 하더라도 대략 한 6,000원 정도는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대략 한 20% 정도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진행 과정은 차분한 모습이에요. 특히 이제 주가를 세워놓고 조정받을 때 이 거래가 급격히 감소한 모습 하단에 보면은 이건 조정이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조만간에는 뭐 왕초보 탈출하기 해서 우리 일반 투자자들이 기술적으로 우리가 이제 펀더멘탈, 재무구조, 기본적 분석도 중요하지만 기술적 분석도 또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기술적 분석의 기본적인 내용을 왕초보 탈출하기 위해서 교육을 하는 그런 방송을 조만간 올릴 거예요. 최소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올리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참조할 수 있도록. 근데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인탑스의 주가의 조정 모습은 상당히 좋아서 긍정적 흐름이 기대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요 인탑스의 이제 수급 구도를 보면은 요거는 이제 지금 아까 이랜텍이고, 인탑스의 수급 구도를 보면은 주말에 팔았는데 뭐 거의 유명무실하고요. 최근에 이렇게 눈으로 보면 확연히 드러나는 거, 외국인들이 지금 14%에서 17%까지 3% 이상 물량이 지금 늘어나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인탑스의 주가도 사업 내용 그리고 수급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무난한 이런 모습이다. 다만 이제 기관이 좀 파는데 기관의 매도는 이제 주 후반에는 조금 멈추는 이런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규로 여러분들 이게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투자할 종목은 너무 많아요. 오늘도 이제 뭐 reopening 관련 기업 몇몇 기업, 그리고 이제 또 지금 시멘트 대란에 따른 유연탄 관련 몇몇 기업을 소개했는데, 이게 뭐 보면은 종목은 투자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모든 걸 다 올릴 수 없어서 이제 되도록이면은 한두 종목씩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요 데이터 솔루션은 우리가 빅데이터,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를 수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인공지능도 운전자들의 습성이라든지 또 운전자들의 반응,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데이터로 축적해 놓으면 나중에 이제 이 새로운 진일보된 그런 지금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는데, 현대 사회는 이제 데이터 사회죠. 데이터를 얼마만큼 축적하느냐. 그래서 요거는 빅데이터. 그럼 그 빅데이터를 무엇으로 활용하냐? 기업의 각종 마케팅에도 활용을 하지만 일단 인공지능 체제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빅데이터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빅데이터 인공지능 관련 데이터 솔루션도 관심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이 주식의 특징을 보면은 뭐 한 달 전에 뭐 상한가 들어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보통 이제 이런 주식이 한번 오르면 한 10에서 20% 정도 급등의 모습이 전개되죠. 그래서 이제 보통 이런 주식을 투자할 때는 단기적으로 매수를 해서 한 10에서 한 20% 황 뜨면은 어떤 주식이든 그렇게 뜨면은 약간 완급 조절이 보여요. 그래서 그런 단기 급등을 기대하고 조만간에 다음 주에 한번 전개될 것으로 보이고, 빅데이터를 소개하고요. 그리고 이 종목의 수급 동향도 보면은 물론 외국인 지분은 거의 미미한 수준인데, 주말에 이제 이틀간 외국인이 대량 순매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우리가 현대산업에서 중요한 빅데이터, 인공지능 관련 데이터 솔루션 다음 주 관심 종목으로 소개하고 방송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합니다.